Hello 함장님들, 오랜만이에요. 히페리온 사랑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히페리온 사랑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어 기쁘네요. 많은 함장님들이 붕괴후서의 피브이를 아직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잊으시면 안 돼요. <laughs> 붕괴후서가 많은 성원에 힘입어 드디어 대규모 업데이트로 찾아옵니다.
그럼 오 점 삼 버전 황혼후서에 어떤 새로운 내용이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Let's go!
在一点钟方向持续监测到可疑反应，推测为总数过百的不明生命体。
修伯利安主炮已蓄能完毕，请指示。
修伯利安的一线战斗人员分成三路进行使用。你们切勿恋战，我们还有十二小时可以用来阻止他。
赵宇，我已经决定了，我要前往明日，带着所有的过往一起。
出发，出发！卡罗尔报道，总算来了点有意思的敌人。一丢刃加拳，一丢斩头四号，为天地一拳。
와, 차지 한 방의 무게감이 붕괴후서의 캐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데요.
처음 느꼈던 묵직함을 말하자면 붕괴후서를 처음 접했을 때 가장 놀랐던 캐릭터가 캐롤이었어요. 붕괴후서 메이의 날렵함, 주인공의 밸런스보다 전 캐롤을 더 좋아했죠. 끊임없이 이어지는 공격과 펀치의 타격감이 정말 인상 깊었거든요.
저도 붕괴후서에서 가장 많이 쓰는 캐릭터가 캐롤이에요. 붕괴후서가 막 업데이트되었을 때 많은 함장님들이 캐롤에 대해 토론했던 게 생각나네요. 오늘은 캐롤이 기적의 미추를 들고 왔습니다.
영상과 함께 캐롤의 매콤달콤한 세계로 떠나볼까요? 캐롤 페퍼는 붕괴에 대항하는 천명의 삼소대 공격대원으로 붕괴 이후 시대에 활발하고 독특한 캐릭터인데 화끈한 소녀로 불린다고 하네요. 기계 속성 물리 데미지의 에스피 근접 보조 캐릭터로 기계 건틀렛을 무기로 사용합니다. 기본 공격 버튼을 누르면 강철 주먹으로 지상 공격 삼연격을 발동해 삼 회 물리 데미지를 가합니다. 기본 공격은 파갑 효과를 획득하고 최대 삼 회 중첩할 수 있죠. 또한 기본 공격은 점프 공격과 내려찍기 공격을 발동합니다. 공격 버튼을 길게 누르면 캐롤은 차지 상태에 진입하는데 받는 모든 데미지가 감소할 뿐만 아니라 슈퍼 아머 상태에 돌입합니다. 차지 공격은 차지 시간에 따라 각기 다른 기술을 발동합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차지 공격을 발동하면 차지 시간 동안 주변의 적을 모을 수 있죠.
자세히 보니까 캐롤의 차지 일격이 더 묵직해진 것 같아요. 특히 차지가 가득 찼을 때 팔끝 부분 추진기와의 조합은 절대 막을 수 없는 무시무시한 일격의 느낌이 드네요.
적이 취약 상태가 되었을 때 캐롤의 큐티이를 발동할 수 있고 공격 버튼을 눌러 추가 다단 공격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필살기 버튼을 눌러 필살기를 발동하면 캐롤은 지면을 이 회 내리친 후 높이 뛰어올라 다시 지면을 강타합니다. 중요한 건 필살기를 발동하는 순간 캐릭터 교대가 가능하고 캐릭터를 교대해도 캐롤은 여전히 전장에 남아 온전한 필살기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럴 경우 삭야관성과 조합한다면 세 명 동시 전장 출전이 가능하겠네요.
삭야관성, 체리언 말고도 헥서버니 같은 캐릭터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죠. 붕괴후서의 소대 협동 공격과 비슷한 느낌이지 않나요?
아, 정말 그렇네요. 팀작전 같아요. 사실 캐롤과 함께 업데이트되는 무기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캐롤과 상성이 좋은 기적의 미추이고 다른 하나는 극야의 헤카테의 초월 형태인 명야의 헤카테입니다.
캐릭터가 기적의 미추를 장비한 상태에서 무기 스킬 버튼을 누르면 건틀릿을 발사해 적을 강타하고 끊임없는 회전으로 적 유닛을 끌어당깁니다. 게다가 캐롤이 기적의 미추를 장비하면 특수 콤보를 발동할 수 있는데요. 삼 단 차지로 건틀릿을 회수하고 이 공격으로 추가 데미지를 가하죠. 필살기를 발동하면 파티원에게 물리 데미지 증가 효과를 제공합니다.
아, 건틀릿 색깔에 관한 디테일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바로 캐롤의 건틀릿 색상이 장비한 건틀릿 색상에 따라 변화합니다.
그 다음은 초월 무기 명야의 헤카테입니다. 무기 스킬 버튼을 누르면 적을 다운시키고 빠른 속도로 넓은 범위의 적에게 공격을 가합니다. 십자가가 전장에 존재할 때 월황이 적을 공격하면 추가로 칼날을 생성해 협동 공격을 할 수 있죠. 또한 무기 패시브 스킬은 캐릭터 공격이 적에게 적중 시 데미지가 한 단계 더 증가되며 최대 십 스택까지 중첩됩니다.
무기 초월 후 월황 슈트 필살기의 특수 효과도 업그레이드됩니다. 역시 귀여움과 실력을 겸비한 우리 학원장님이네요.
이제는 주교님이라고 불러야죠. 이번 버전에서 강력한 성은 세트도 추가됐어요. 바로 악마의 연주 세트 파가니니입니다.
이름을 들어본 함장님도 계실 거예요. 네, 바로 전설의 바이올리니스트죠? 일설에 따르면 그는 영혼을 악마에게 팔아 엄청난 실력을 얻었다고 해요. 한 포지션에서 사연으로 무려 삼 옥타브를 연주할 수 있는 전설적인 인물이죠.
일러스트의 악마와 음악적인 요소의 표현은 이 전설적인 연주가에 대한 경의가 느껴집니다. 다시 돌아와서 캐롤은 오 점 삼 버전에서 중요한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네, 기다리고 기다렸던 순간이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바로 붕괴후서 제이 장 프롤로그 별이 떨어지기 전이 오 점 삼 버전에서 개방됩니다.
캐롤은 프롤로그에서 주인공 중 한 명으로 스토리 전개에 있어 핵심적인 인물입니다.
붕괴후서 제일 부 결말에서 주인공과 메이는 아천마성에서의 전투 중 잇따라 쓰러지게 되죠. 항상 보호를 받던 캐롤은 팀원을 구해야 하는 책임을 짊어지게 되는데요. 이전 피브이 영상 가라앉은 땅에서 별을 바라보다에서 보았듯이 어른이 된 브로냐가 자신의 소대와 함께 지원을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캐롤이 어떻게 위기에 맞서고 또 어떻게 브로냐와 만나게 되는지를 프롤로그 별이 떨어지기 전에서 다루고 있죠.
여기서 여러분이 익숙한 비밀 공개 타임!
음, 익숙한 말끝흐리기 시간이네요.
<laughs> 말끝흐리기라니요. 붕괴후서 제이 장에서 신규 구역 말고도 특별한 스타게이트 지하궁 몇 개가 추가됩니다. 스타게이트 지하궁에서 캐릭터는 벽을 타고 날 수도 있고 심지어 함장님들이 지형도 바꿀 수 있습니다.
신기한 기능이 또 추가됐네요. 아, 그리고 또 있잖아요. 아, 빨리 말해주세요.
혹시 피브이 영상에서 휙 하고 지나간 신규 캐릭터들인가요?
맞아요.
사실 이 둘은 브로냐 소대의 또 다른 소대원들이에요. 실루엣만 일단 살짝 보여드릴게요. 먼저 티미도는 스케이트 부츠로 공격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라일인데요. 이름과 실루엣만 봐도 남자 대원인 걸 알 수 있죠? 자세한 모습은 함께 신규 버전에서 알아보자고요.
이어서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바로 이치의 율자 무료 획득입니다. 신규 버전에서 보너스 이벤트 데이터 재고생이 개방됩니다. 다섯 개의 선택 임무 중 네 개만 완료하면 이치의 율자 캐릭터 카드를 획득할 수 있다는 사실!
아직 이치의 율자가 없는 함장님들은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이미 보유 중이라면 동일 수량의 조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진짜 랭크업하기 아주 좋은 기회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 아이돌 결승전 이벤트를 기억하시나요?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우승한 레이븐에게 축하 인사를 전하며 그녀의 기념성은 아이돌 공연 세트도 오 점 삼 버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로그인 이벤트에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성은 일러스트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레이븐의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집니다.
레이븐이 이렇게 변할 수도 있구나 이런 느낌이죠? 소녀 팬들이 봐도 볼이 빨개지는 어마무시한 매력, 이게 바로 아이돌의 힘 아닐까요?
오 점 삼 버전에서 메인 스토리 제이십칠 장 어리석은 자의 황혼도 업데이트됩니다.
뭔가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이름이네요.
이번 챕터에서 오토의 음모가 점점 수면 위로 떠오르지만 발키리들은 정보가 거의 없는 상태이죠? 똑딱똑딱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곧 전 인류의 과거와 미래를 건 전투가 펼쳐지게 되겠죠?
역시 오토가 쉽게 물러나지 않네요. 현재 정보로 봤을 때 발키리들이 오토의 계획에서 엄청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피브이에 나오는 수많은 오토 복제 인간까지 합치면 발키리들과 오토 간의 엄청난 전투가 벌어지겠는데요.
그렇다면 오토의 음모는 과연 무엇일지 함께 게임에서 알아볼까요, 함장님들? 메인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코스튬 가을을 날리는 단풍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 말고도 오픈 월드 콘텐츠도 업데이트됐습니다. 우선 새로운 스파르타크 시스템에서 생성한 신규 아이템이 침식지대를 클리어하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 또 게니우스도 업데이트되며 신규 액티브 스킬 슈바르츠 실트 응집을 획득해 적을 모으는 효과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오 점 삼 버전에서 인기가 높았던 두 이벤트가 복각하는데요. 바로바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붕괴전기 제로와 별과 네가 사라진 날입니다.
정말 감동적인 스토리였죠. 지금도 스토리를 클리어한 그날 여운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기억이 생생해요.
이번 복각에서 함장님들의 더 좋은 체험을 위해 두 시리즈를 연결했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다음 소식은 이미 알고 계시는 함장님도 있으실 거예요. 우리 신염의 율자가 첫 코스튬, 시간의 여행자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지금 확인해보시죠.
너무 이뻐요. 머릿속에 이 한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아름다움 그 자체. 와우! 이번 코스튬은 신염의 율자의 붉은 화염과 정반대인 얼음 수정을 사용했고 퍼플 컬러의 stardust 장식, 시계바늘과 시간이 그려진 드레스에 기존 코스튬과 전혀 다른 비대칭 설계가 차가우면서도 신비한 느낌을 주죠.
이런 신비함은 시계바늘 디자인과 이어지는데요. 차지와 필살기를 발동하면 시계바늘 효과가 나타나고 차지 공격의 시공 절단과 필살기의 별 파괴 연출까지! 어, 너무 멋지네요. 이런 디자인들이 모여 키아나를 시공의 유성을 넘어선 신비롭고 강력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마치 별처럼 반짝이네요. 이번 코스튬은 키아나의 생일에 대한 개발팀의 축하 메시지가 담겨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신비하고 우아한 코스튬은 어떻게 획득할까요?
이번 코스튬 보급에서 신염의 율자 신규 작전 슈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건 이번 보급에 시간을 쫓을 때 선택 상자가 추가됐다는 점인데요. 공간의 유일자, 창기사 월혼 및 진흥의 기사 월식 캐릭터 카드, 그리고 상응하는 rank up 인장 중 원하는 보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업데이트 내용이 한 가지 더 있어요. 과거의 낙원 시련에 새로운 캐릭터가 추가됐습니다.
바로 매콤달콤 소녀 캐롤과 의식의 율자, 그리고 처형복 반원초입니다.
반원초 하니까 아까 얘기했던 명야의 헤카테가 다시 떠오르네요. 이 무기에 천혜의 각인까지 더해진다면 어떤 신기한 반응이 생길까요?
그뿐만이 아니라 과거의 낙원에 슈트 강화 보상이 추가됐습니다. 슈트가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 수정 보상을 획득할 수 있죠.
거기다 어떤 난이도든지 과거의 낙원 오 층을 클리어하고 결산을 끝내면 새로운 스토리를 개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특정 스토리는 제외하고요. 과거의 낙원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수정 보상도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과거의 낙원 스토리도 매우 흥미롭죠? <laughs> 기대되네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후카와 케빈의 새로운 두 번째 세트 코어와 증폭 각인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부생의 각인 코어 효과는 캐릭터가 시작부터 전사의 기억을 획득하고 부생의 일반 각인 최대 스택을 얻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데미지를 받으면 전사의 기억 일 스택이 감소해 이번에 받은 데미지를 상쇄하고 일정 시간 무적이 된다고 합니다.
발동이 더 빨라졌네요. 그럼 구원의 각인은요?
캐릭터가 필살기를 사용하거나 폭발 상태일 때 적을 일정 횟수 이상 공격하면 구원의 전투 상태에 진입하고 이 기간 구원의 일반 각인 버프 효과가 강제로 발동됩니다.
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부생과 구원의 각인을 의존하는 캐릭터가 과거의 낙원에서 새로운 사용법이 탄생할 수도 있겠네요. 과거의 낙원에서 함장님들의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그리고 오 점 삼 버전 기간 공식 커뮤니티와 호요랩에서 풍부한 이벤트와 보상이 함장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도 함께 즐겨볼까요?
이상 이번 방송의 모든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